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차의 삼십 대 여성입니다. 지금 남편과 함께 미국에 있고요. 그런데 저희가 미국에 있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메신저가 있으니 아예 연락이 다 끊어진 건 아니지만요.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엊그제 아주버님하고 형님이 쌍으로 연락을 해왔습니다. 어머님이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그래도 자식도리는 해야 하지 않겠냐며 말이죠. 그리고 그 연락을 받고 나니까 자식도리가 도대체 뭘까 하고 생각하게 되대요. 어머님은 본인 스스로 어머니 노릇을 하셨다고 생각하시는 건가 묻고 싶기도 하고. 남편하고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어요. 그런데 좀 속상한 이야기지만 남편과 제 소개팅은 사실 친구가 좋은 뜻으로 주선해준 자리는 아니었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소개팅을 주선해준 친구 생각에 조건이 안 좋은 남자를 소개시켜주면 제가 자존심 상해할 것 같았고 그 꼴이 보고 싶어서 만든 자리였다나요? 유치하죠? 저도 그 친구가 저를 왜 시샘했는지는 지금도 모르겠어요. 그 사실을 알고 나서는 솔직히 곁에 둘 사람이 못 된다는 생각에 제가 연락을 끊었거든요. 하지만 한편으론 그 친구한테 고맙기도 해요. 남편하고 저는 첫눈에 서로에게 호감을 느꼈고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연인 사이가 되었으니까요. 비록 고졸의 기술직, 소위 결혼시장에선 별 볼 일 없는 조건의 남자였지만 사람이 성실하고 진중했어요. 제가 하는 모든 말에 귀 기울여 줄 줄 알고 배려할 줄 아는 따뜻한 사람이었죠. 반면에 저는 솔직히 남편에겐 너무나 처지는 조건이긴 했어요. 다른 무엇보다도 일단 저는 고아였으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불행한 인생을 산 것은 아닙니다. 비록 성인이 되기 전까진 줄곧 보육원에서 자랐지만 나름대로 인서울 대학에 진학해 졸업 후에는 어엿한 사회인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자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건 간에 사회는 늘 저를 불쌍하고 어딘가 부족한 사람처럼 대했고 그래서 결혼은 고사하고 연애도 엄두가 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얼떨결에 하게 된 소개팅에서 남편을 만났고 연애 이 년 만에 프로포즈까지 받았으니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었다니까요. 남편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알기로 모아놓은 돈이 일억 정도 있으니 그 돈으로 어디 전세라도 구하면 될 것 같다고요. 저 또한 악착같이 모아놓은 육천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그걸로 혼수도 하고 경차라도 한 대 사면 구색은 갖추고 살 수 있지 않겠나 싶었고요. 그리고 그 이야기만 나누었는데도 벌써 제 앞날에 꽃밭이 놓여진 기분이었어요. 나도 드디어 남들처럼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 하지만 프로포즈 받고 이 주 만에 시댁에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간 날 어딘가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몸을 쓰는 기술직이었고 기숙사에서 먹고 자며 일을 했어요. 저랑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무렵부터는 정말 저 만나는 시간, 자는 시간만 빼고 일을 했다 했고요. 그리고 그렇게 번 돈은 전부 다 어머님이 관리해주고 계시다 했었는데 저는 그렇게 믿고 맡길 수 있는 부모가 있는 남편이 얼마나 부러웠는지 몰라요. 그리고 저도 결혼하면 시부모님을 제 부모님이다 여기고 뭐든지 믿고 맡기고 싶은 마음이었거든요. 하지만 인사를 드리러 간 날 어머님이 정말 별일 아니라는 듯이 일단은 들어와 살라고 하셨습니다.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여기서 자기가 출퇴근을 어떻게 하냐면서 그냥 자기 돈을 달라고 하는데도 이런저런 핑계를 대시면서 일단은 합가를 하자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결국 알게 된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남편이 근 십 년간 벌어왔던 대부분의 돈을 아주버님한테 주셨다고 하셨거든요. 남편에게는 위로 세 살 많은 아주버님이 있습니다. 남편 말로는 어려서부터 아주버님은 공부를 잘했고 자기는 공부 쪽에는 영 소질이 없었대요. 그리고 학업에 대한 미련이 많으셨던 어머님은 어려서부터 소위 공부머리가 있는 아주버님을 무척이나 아끼셨답니다. 갖고 싶다는 거 하고 싶다는 거 없는 형편에도 어떻게든 다 해주셨다는 거예요. 반면에 남편은 공부를 못하니까 그런 걸 바랄 자격이 안 된다면서 안 해주셨다는데 듣는 내내 제가 다 속이 상하더라니까요. 하지만 어쨌든 그러면 뭘 하나요? 서울대 의대를 가네 어쩌네 했었다는 아주버님은 사수를 했지만 결국 서울대 의대는커녕 서울 안에 있는 대학도 가질 못했고 이후로 지방에 있는 모 대학을 졸업한 뒤 또다시 삼 년 만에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고 했습니다. 저희 남편이 고등학교 졸업 이후로 손에 기름때 묻혀가며 번 돈이 알고 보니 그렇게 다 아주버님 뒷바라지에 쓰였던 모양이었죠. 그리고 저는 그때 처음 남편의 눈물을 봤습니다. 원래 술, 담배도 못하는 사람인데 그날 제 앞에서 깡소주를 들이키며 엉엉 우는데 제가 이 사람을 지켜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가진 거 하나 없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지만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보란 듯이 결혼해서 같이 잘 살아봐야겠다고 생각했지요. 한편 결혼식이 다가오자 어머님이 예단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아무리 본 거 없이 자랐다고 하지만 그런 것도 모를 수가 있냐면서 대놓고 무시하시기에 받는 게 하나도 없으니 예단도 못 드린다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러면 당신은 물론이고 시댁 식구 아무도 결혼식에 못 가게 하겠다대요. 이때 이런 부모라면 차라리 부모 없는 내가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비록 제가 말은 세게 했어도 저러다 진짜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나 싶은 거예요. 가뜩이나 저도 하객이 얼마 없어 초라할 게 분명한데 남편까지 초라해질까봐 그것도 걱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결국 불량배한테 돈 빼앗기듯 예단 대신 현금 삼백만 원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머님, 이걸로 가방 하나 못 산다며 어찌나 신경질을 내시던지 그때 어머님의 표정이 지금도 눈에 선해요.
그리고 정작 결혼식에 오실 땐 사이즈도 안 맞는 이모님 한복을 빌려 입고 오셔서는 저희 한번 안아주지도 않으시대요. 제가 있던 보육원 원장님과 저를 챙겨주시던 교수님이 아니셨다면 제 결혼식은 저에게 그저 눈물로만 남았을 뻔했어요. 그렇게 신혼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어머님이 남편 돈을 다 써버린 걸 알게 된 이후로 당연히 남편은 더 이상 어머님께 돈을 맡기지 않았고 그렇게 경제권은 제 손에 넘어왔지요. 그런데 이를 이유로 어머님이 말 그대로 행패를 부리기 시작하셨어요. 연락도 없이 툭하면 저희 집에 찾아와 현관문을 발로 차셨고 이웃에게 미안해 문이라도 열어드리면 집안 내 작은 집기들을 집어던지며 돈 내놓으라 말 그대로 깽판을 치셨거든요. 어쩜 이런 어머님 밑에서 내 남편 같은 사람이 자랐을까 싶기도 하고 경찰을 불러도 가족 문제니 별달리 도와줄 수가 없다며 저희더러 어머님을 잘 달래서 내보내라 하니 결국 해결책이 돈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매달 오십만 원씩 드리는 걸로 가까스로 어머님을 달랬는데 그 오십만 원이 알고 보니 아주버님네 애들 학원비로 들어갔더라고요. 저희는 당장 먹고 사는 게 빠듯해서 애는 꿈도 못 꾸는 마당이었는데. 그리고 이런 일들이 몇 번이나 반복되고 나니 아무리 제가 남편을 사랑한다고 해도 지치더라고요. 어떻게든 남편하고 똘똘 뭉쳐 보란 듯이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 싶었죠. 그래서 남편한테 이혼하자고 했어요. 어머님 때문에 더는 못 버티겠다고, 차라리 혼자일 때가 나았다고, 가족이 아니라 왼수라는 말이 이제 뭔지 정말 알겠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어머님을 버리겠다 하대요. 자기는 이제 저 없으면 안 된다면서 어머님 안 보고 살잡니다. 그런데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코딱지만한 땅덩어리에서. 그래서 아무리 남편이 안 보고 살자 해도 그게 그렇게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천륜을 어떻게 끊냐, 그냥 내가 물러나겠다 했는데 안 된대요. 자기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이혼 이야기가 오간 지 두 달쯤 됐을 땐가 남편이 저더러 미국 가잡니다. 그래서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남편이 일하는 회사에서 이번에 미국에 공장을 짓게 되었는데 남편더러 관리자로 가겠냐 하더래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가겠다고 했다면서 반년만 참아달라는 거였죠. 미국이라니 상상조차 못 해봤는데. 그런데 한편으론 남편과 처음 결혼을 약속했을 때처럼 뭔가 다시 밝은 미래가 보이는 기분이었어요. 인터넷을 찾아보니 못해도 열 시간은 걸린다는데 그럼 어머님이 멋대로 찾아오진 못하시겠지 하는 생각도 들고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었죠.
그리고 올해 초 남편이 말했던 대로 저희는 미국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오기 삼 주 전부터 조금씩 짐을 싸기 시작했는데 혹시나 어머님이나 아주버님네가 눈치를 채진 않을까 싶어 얼마나 조심스러웠는지 몰라요. 게다가 저도 스스로 좀 당황스러웠던 게 이렇게 가는 게 정말 맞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이야 남편이 저 없으면 안 된다고 하지만 훗날 저 때문에 어머님하고 연 끊었다, 저 때문에 형하고도 틀어졌다, 그렇게 저를 원망하게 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몇 번이나 남편에게 정말 괜찮겠냐, 후회 없냐 물었고 그때마다 남편은 내가 내린 결정이다, 후회하지 않는다, 당신 탓하지 않을 거라며 저를 안심시키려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째서인지 하루가 다르게 걱정이 커져만 갔어요. 그런데 정말 어머님께 감사하다고 해야 할까요? 마지막 남은 정까지 끊어내게 해주셨거든요. 출국을 일주일 남기고 저희 나름대로 이별식이다 생각하며 어머님과 식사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 계획대로라면 정말 마지막이 될 자리였으니 말 한마디라도 좋게 주고받을 수 있으면 살아가는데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했고요. 그런데 그렇게 모인 자리에서 어머님이 대뜸 너네 전세 계약은 언제 끝나냐 하시더니 그게 보증금이 얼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여담이지만 어머님은 저희 부부가 돈도 얼마 못 번다는 걸 뻔히 아시면서도 그렇게 만날 때마다 돈 돈 돈. 아무튼 그래서 그건 왜 궁금해하시냐니까 아주머님네가 이사를 가야 한답니다. 시조카들이 통학하는데 신호등도 있고 그래서 위험하다며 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 단지로 이사를 가야 되는데 돈이 한 오천 정도 부족하다고, 그러니까 일단 저희더러 집을 작은 데로 옮기든 시댁으로 들어와 살든 하고 저희 가진 돈은 아주버님네한테 좀 빌려주라나요? 정말이지 한숨이 절로 나왔죠. 그래서 그렇게 못해드린다 하고 딱 자르니 어머님이 내가 너한테 물었냐 내 아들한테 물었지 하시는데 남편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는 아무리 눈에 뵈는 게 큰아들밖에 없다지만 사람이 경우가 있고 염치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작작 좀 하시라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결국 그렇게 저희 부부가 먼저 일어섰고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이후로 일주일 동안 어머님은 물론이고 시댁에 관해서는 서로 일체 언급조차 안 했네요. 그리고 마침내 출국 당일 공항에 도착해서야 어머님한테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전화를 받으시자마자 싸가지 없는 자식들이 이제서야 전화를 했다며 욕을 퍼부으셨고 일말의 희망마저 거둬들인 저희, 아니 남편은 전화에다 대고는 저희 한국 뜬다고 그러니 이제 저희 죽었다 생각하시라고 악을 썼어요. 그리고는 어머님이 뭐라고 대꾸도 하기 전에 전화를 딱 끊어버리더군요.
미국에 도착하고 이후로 두세 달은 정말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남편이나 저나 영어는 아주 기본적인 의사소통밖에 못하는 사람들이었고 그렇다 보니 여러 가지로 신경 쓸 일이 한두 개가 아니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어느 때보다 즐거웠어요. 마치 처음처럼 저희가 원하는 것, 서로가 바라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었거든요. 싫은 소리가 오갈 일도 없었고요. 그래서 저희 두 사람 사이는 전에 없이 더 가까워지고 돈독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벌써 미국에 온 지 십 개월이 다 되어 가는데 아주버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머님이 쓰러지셨답니다. 원래도 당뇨에 고혈압이 있으셨고 그래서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병원도 모시고 다니고 드시는 음식도 챙겨드리고 했었는데 제가 나오고 나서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던 건지 아무튼 그래서 입원을 하셨다면서. 그런데 아주버님 말이 자기는 출근해야 되고 형님은 애들 봐야 하니 어머님 병간호 할 사람이 없대요. 그러니까 저희더러 어디에 있는지는 몰라도 일단은 한국에 와야 하지 않겠냐면서 이러다 어머님 잘못되시면 후회할 거라고 자식 도리는 해야 하지 않겠냐는 거였죠. 그리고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남편이 형이 간병인 불러들이면 되겠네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주버님이 야, 우리가 돈이 어딨냐 하는데 남편이 욕 나오게 하지 말라고 어머니가 내 돈 다 형한테 갖다 바친 거 모를 줄 아냐고 형이야말로 사람이 돼서는 할 도리는 좀 하고 살아라 그러더군요. 그런데 아주버님도 가관이었어요. 난 네 돈인지 모르고 썼어. 내가 달라고 한 거 아냐. 듣는데 정말이지 어이가 없더라고요. 백 번 양보해 저희 남편 돈이지 몰랐다고 치면 정말 어머님이 자기한테만 잘해주는 걸로 알고 받았다는 건데 그럼 이럴 때일수록 본인이야말로 더더욱 자식도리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최소한 저희 남편한테 어찌됐든 미안하다 한마디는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만 얘기하라 했어요. 시간 낭비라고 인간 같지도 않다고요. 그리고 그렇게 전화를 끊고 저희는 둘 다 한참을 말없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씩씩대며 화를 참지 못했고 그런 남편을 보는 제 마음도 편치만은 않았으니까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위로를 해줘야 하는 건지 같이 화를 내야 하는 건지 그조차 가늠이 되질 않았네요. 하지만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어머님을 뵈러 가지는 않기로 했어요. 아무리 부모 자식 간이라고 해도 서로 간의 믿음이라던가 추억이라던가 그런 게 있어야 하는데 남편이 말하길 자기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런 게 없답니다. 그러니 자기도 더는 뭘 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눈곱만큼도 안 들고 솔직히 말해서 어머님이 병원에 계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도 별로 걱정이 되질 않는다대요. 오히려 그 일로 아주버님이 저러고 나오는 게 꼴보기 싫을 뿐이라면서. 그리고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듣는 동안 그래도 제가 명색이 며느리인데 모자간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라도 나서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하긴 했습니다만 결국엔 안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나선다고 누구 하나 좋은 소리 해줄 것 같지도 않고 설령 해준다고 해도 그거 듣자고 제가 또 스트레스를 받을 걸 생각하니 엄두가 나지 않았거든요. 물론 남편이 저랑 한마음 한뜻이기에 이런 결정도 내릴 수 있었던 거지만요. 아무튼 지금은 남편하고 알콩달콩 오순도순 잘 지내고 있고 그래서 살맛 납니다. 그리고 저에게 딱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앞으로도 지난 이 년, 지난 세월은 잊고 지금처럼만 행복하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것뿐이에요.